해주시기 바랍니다. 직무유기, 직권남용, 항소포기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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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권 방탄, 정의 파괴, 정치검찰 각성하라!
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
다음은
아니 아니 이번에 했는
노만석 나와라!
왜 도망을 가? 휴가 가고 말이야. 노만석 어디 갔어?
노만석 도망갔습니까?
아니 이 문을 막는 거예요?
비켜! 어딜 도망간 거야? 어디?
막지 말고 비키세요.
비키세요.
왜 당당하게 면담을 못해요? 왜 막는 거야?
노만석 도망갔습니까?
안녕하세요.
아니 그 안에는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.
무슨 이유로 막는 거예요?
로비는 들어갈 수 있어요.
노만석 나와!
왜 막아요?
누가 막으라고
문 여세요.
아니
얘기했어요?
누가 막으라고 한 거예요 지금?
왜 막는지 설명을 해봐요.
아니, 들어가서 우리가
아니 로비를 왜 막는 거예요?
들어가게 하는 이유를 대세요.
사무실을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.
그거 나와야지.
자, 반부패 부장 나오라 하세요.
반부패 부장 반부패 부장을 나오라 그래.
노만석 지금 도망갔다며? 어? 반부패 부장 나오라 해요.
아니, 경비가 왜 거기 서 있어? 이거 문이 안 열리네.
아, 자, 브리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우리 국민의힘 당대표인 장 대표와 의원님들이 전부 대검 앞에서 규탄대회를 하고 대검의 고위 관계자들과 면담을 요청을 했습니다. 그러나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은 연가를 내고 출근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본인 스스로 말도 안 되는 용산과 법무부와의 관계를 고려해서 응당해야만 될 책무인 항소를 포기하고 스스로도 부끄러웠는지 출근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담당, <clears throat> 담당 검사장인 반부패 부장을 면담을 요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대검에서는 끝까지 반부패 부장은 면담에 응할 수 없다면서 거부하고 있습니다. 검찰은 이미 다 죽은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던 공익의 대변자 검찰이 어디에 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또한 국가의 공공기관 일 층 현관문은 모든 국민에게 오픈되어 있습니다. 공개된 장소입니다. 그런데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열어주질 않고 있습니다. 그 이유를 설명을 들으려고 했지만 전혀 거기에 대해서도 합당한 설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역시 이재명 정권은 국민 주권 정부가 아니라 범죄자 주권 정부인 것 같습니다. 범죄자들의 이익을 온전히 보존하면서 국민들이 궁금한 점을 의원들이 대신해서 대변해서 설명을 듣고자 했는데 면담을 완전히 거부하고 있는 검찰의 오늘날 초라한 현주소입니다. 저희들은 다시 한번 면담을 요구를 해보겠습니다만은 쉽지 않을 듯 합니다. 일단 다시 한번 노력하고 오후에 다시 법무부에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면담하기 위해서 법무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. 이상입니다.